안녕하세요. 타로카드 읽어주는 남자 유담입니다. 오늘 타로카드 주제는 그 사람과 재회 가능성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재회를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상대방의 모습을 떠올려 보시면서 타로카드를 집중해서 한 장만 뽑아주세요. 제가 싱잉볼을 올려드릴게요. 1번 카드 볼게요. 첫 번째 자리에는 먼 바다를 내다보고 있는 2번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. 두 번째 자리에는 심장에 칼 찔린 3번 칼 카드가 나왔는데요. 숫자로만 보면 2, 3 이렇게 나왔는데 타로 연애운에서 2, 3 수가 나오면 보통은 삼각관계 구도라고 해서 두 분의 사이를 쉽게 이어지지 못하게 하는 방해 요인이 있을 때가 많아요. 오늘 주제가 재회운이니까 재회에 맞게 예상해보면 두 분 중에 한 분 혹은 두 분 모두에게 헤어진 기간 동안 새로운 애인이 생겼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이전부터 그러한 문제로 이별을 했을 수도 있어요. 또 예전에 서로를 알고 지낼 때와는 다른 상대방과 현실적인 상황이 너무 많이 변했을 수도 있고요. 예를 들면 여러분에게 새로운 어떤 목표가 생겨서 연애는 지금 1순위가 아닐 수도 있고요. 또 두 분의 거리가 아주 멀어졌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예를 더 들어보면 가끔은 부모님이 이 남녀 사이를 굉장히 반대할 때도 이런 숫자들이 나오는데요. 따라서 지금 그 사람과 재회를 위해서는 그런 방해 요인들을 서로가 정리할 게 있다면 빨리 정리해야 되고 또 당장 정리가 안 되는 문제들은 포용하고 내려놓고 만나야만 가능할 텐데 그것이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. 가슴 아픈 사연이 있는 것만 같아서 카드를 보자마자 좀 많이 안타까웠는데요. 우선 인연은 하늘에 맡기고 여러분들의 힘들었던 마음을 깨끗하게 치유하고 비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정말 인연이라면 만나게 되실 거예요. 오늘 제 영상에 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2번 카드 볼게요. 우선 이 두 장 모두가 타로에서는 애정이나 사랑, 연인, 인간관계와는 거리가 좀 멀고 오히려 성공이나 성취, 돈, 일, 풍요와 관련된 카드 두 장만 나왔는데요. 그렇다는 건 우선 오늘 주제가 재회운인데 여러분들께서 생각하는 사람과 재회운을 떠나서 먼저 여러분께서 이루고자 하는 것이 뭐 새로운 것이 생겼을 수 있고 또는 그것이 아니라면 뭐 금전적인 부분이 힘들었는데 그런 어떤 돈적인 여유와 같은 현실적인 문제가 먼저 여러분들 스스로 편안해져야만 비로소 연애를 좀 확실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기회를 움켜쥐는 에이스 나무 카드가 나온 걸 보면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스스로가 좀 여유가 생기고 나면 상대방을 다시 만날 운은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런데 뒤에 3번 여황제 카드 이 숫자가 삼각구도, 외부 요인을 의미하는 3이고 여황제가 아주 매력적인 기회를 의미하기도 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시는 분과 재회를 할 수 있을 때쯤 되면 여러분들이 그 사람 말고도 더 끌리는 이성이 생기실 수도 있고요. 따라서 재회운은 있지만 재회를 할 운의 시기가 되면 여러분들이 다시 그 사람을 택할지는 미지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제 영상에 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3번 카드 볼게요. 우선 첫 번째 자리에 메이저 카드이기도 하고 또 타로 카드 78장 중에서 재회 관련해서는 가장 강력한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는데요. 이 수레바퀴가 돌고 있듯이 진짜 인연이 돌고 돌아서 다시 제자리를 찾는, 즉 재회 가능성이 아주 높은 카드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두 번째 자리에는 소년의 동전 카드가 나왔는데 소년은 에너지가 이 타로에서 소년, 기사, 여왕, 왕 중에 가장 약한 1단계고요. 동전은 안정을 의미하거든요. 이렇게 시작의 안정이란 의미가 있는 카드인데 안정감 있게 다시 상대방과 관계를 시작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보통 재회를 한다고 하면 기존에 함께했던 시간들도 있을 테니 뭐 서로에 대해 편안하고 또 잘 알고 익숙한 사이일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소년 카드가 나왔다는 건 지난 관계에 뭐 여러분들이 부부였든 또는 얼마나 가까웠던지 간에 아예 처음부터 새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다시 쓴다고 생각하고 만남을 시작하셔야 할 것 같아요.
뭐 아마도 그동안 뭐 여러분들 두 분 사이에 아주 큰 상황의 변화가 생겼거나 또는 헤어진 지 시간이 꽤 많이 흘렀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 운명의 수레바퀴는 말 그대로 운을 의미하는 카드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운 카드가 나오면 내 노력보다는 재회가 가능한 시점이나 상황이 올 때까지는 기다려야 할 수도 있거든요. 따라서 무리하게 뭐 연락을 해보거나 막 추진하는 것보다는 서로가 가까워질 수 있는 때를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제 영상에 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